가보자. 여섯 시부터 배민이 그거 한다고 해갖고 한번 나와봤어요. 처음으로 여섯 시 이렇게 출근 같은 걸 해보네. <laughs> 과연 배민에서 얼마나 잡힐까? 그래도 이쪽이 좀 상가도 밀집이 많이 더 많이 되어 있는 지역이라서 여기서 왠지 좀 잘 잡힐 것 같아서 한번 와봤습니다. 어? 쿠팡에서 하나 떴습니다. 여기 바로 여기네? 떴으면 하는 배민은 안 뜨고 쿠팡이 먼저 떴습니다. 지금 여기 도착한 지 한 오 분? 십 분 좀 안 됐거든요? 첫 배달이 잡혔어요. 와, 대박. 아침에 뜨네. 롯데리아. 또 배달하는 분이네. 첫 배달 완료. 여기서 또 배달 잘 나오는 지역으로 또 가야 되는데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. 한 시간 이제 다 되어 가는데, 나온 지 한 시간 되어 가는데 사천 원 벌었어요. 응? <gasps> 여기까지 어떻게 가? 야, 씨, 너무하다. 이거 기다렸더니 여기 보내주네. 씨, 아, 가자, 집에. 쿠팡에는 이렇게 포크 모양이 뜨잖아요. 음식을 만들 때. 그 매장 근처에 한번 가 있어 봤는데 오 킬로미터 떨어진 유배지로 배달을 보내는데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? <laughs> 자전거로 거기까지 왔다 갔다 어떻게 합니까? 배달 안 해요, 아침에. 아침엔 안 하는 걸로. 쿠팡도 안 뜨고 아무것도 안 뜹니다.